오늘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8장 1절에서 15절 우리 한 절씩 본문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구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진정한 생명의 공급자 하나님, 어제도 이 말씀 제목으로 나누었는데 두 번째로 같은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어제 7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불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잡아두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끝까지 방해하는 그 바로와 이집트 백성들에게 나일강 물이 피로 변하는 그래서 그 물이 7일간이나 나일강 물이 핏물로 변한 나일강 물이 흐르는 것을 이렇게 보는, 또 그리고 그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물속 모든 생물들이 죽고 악취가 나고 마실 물을 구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일주일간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이집트 백성들이 이렇게 어머니라고 부르면서 신처럼 떠받들던 그 6,700m 길이의 나일강이 결코 신이 아니라 자신도 주체하지 못하는 평범한 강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울러 이를 통해서 그동안 바로와 애굽 백성들을 먹여 살린 것도 그 평범한 강물, 나일 강물이 아니라 그 나일강의 피가 아닌 맑은 물이 흐르게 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마다 애굽 땅에 비를 내려주시고 또 그 물의 넘쳐남을 통해 비옥한 나일강 삼각주도 형성되게 하시고 또 그 땅에서 풍성한 농산물들이 나게 하시고 또 강에서 풍성한 수산물들이 잡히게 하셔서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풍성하게 살게 해주신 것이지 그 어떤 나일강 자체에 무슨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그래서 진정한 생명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마 우리가 만약에 그때 살던 이집트 사람들처럼 그 6,700km 장대한 길이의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가 다시 맑은 강물이 흐르는 그 강으로 바뀌는 장면을 보았다면 저나 여러분은 어떨까요? 계속 고집을 피우고 하나님을 이렇게 대적했을까요? 아마 우리가 그 현장에 있었다면 좀 이렇게 하나님께 머리를 숙여 경배하고 모세와 아론의 말을 잘 들어줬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로와 그 백성의 반응들은 달랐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인데 한번 한 장 넘겨서 7장 22절 23절을 그 앞장에 펴서 한번 읽어볼까요? 7장 22절 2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여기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엄청난 하나님의 나일강물을 피로 바꾸시고 다시 또 원래의 강물로 돌아가게 하신 그 이적을 보고도 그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 하고 그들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또 그 일에 대해서 궁으로 들어간 후에는 그 일에 대해서 관심도 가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을 보고도 오히려 마음이 완악해지고 또 참 관심도 갖지 않는 인간의 악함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참으로 바뀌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자연도 바뀌고 또 모든 환경들도 바뀌지만 이 쉽게 바뀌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의 이 완악한 마음이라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비록 우리가 주님을 믿은 지 오래되었고 또 이 교회 일도 많이 경험하고 은혜도 많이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 본성에는 이 바로와 같은 완악함이 있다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렇게 믿으면 안 되고 우리가 수많은 은혜 속에 있다 할지라도 늘 자신을 쳐서 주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또 주님 말씀대로 살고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우리도 이렇게 은혜를 경험하고도 굳어지는 바로와 같은 존재다 하는 사실을 이렇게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완악한 바로의 모습을 보시고 주님이 이렇게 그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 중 두 번째 재앙을 깨구리 재앙을 이렇게 내리십니다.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8장 2절 3절 한번 보실까요? 8장 2절 3절 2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2절 시작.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여기 보면 그 개구리 두 번째 재앙을 개구리 재앙으로 이렇게 이 애굽을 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개구리 역시 그 나일강과 관련된 두 번째 재앙 역시 재앙입니다. 애굽에서는 해마다 12월이면 홍수로 나일강이 범람하곤 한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나일강이 범람이 있고 나면 그 주변 토양은 이렇게 상류에서 떠내려온 퇴적토가 섞인 이 기름진 토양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이 범람해서 그 속에서 떠내려온 그 상류 지왕의 기름진 흙들이 이렇게 나일강의 그 삼각주에 쌓이게 되는데, 그래서 그 흙에서 아주 그 흙에서 농사를 짓게 되면 큰 풍년을 경험케 되곤 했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범람의 끝자락에 항상 등장하는 존재가 그 나일강에서 올라온 수많은 개구리 떼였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 이집트 사람들은 나일강 범람 이꼴 토양 교체 이꼴 또 이 개구리 하고 이렇게 연결을 쭉 시켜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개구리야말로 이 이집트라는 나라에 풍년을 가져다주는 신적 존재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개구리 형상의 머리와 그리고 여성의 몸을 가진 헤카 또는 헤크트라고 하는 신을 만들어서 이렇게 열심히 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그들의 어떤 풍요가 나일강과 나일강의 신과 또 이렇게 이 헤크트라고 하는 개구리 모양의 여신의 도움으로 이렇게 이 풍성한 그런 수확을 얻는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이 틀렸다 하는 것을, 개구리 신이 그들에게 풍요를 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재앙이 이 개구리 재앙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은 이 개구리 떼가 이 애굽 백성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수히 생기게 하시고, 또 그것들이 감히 사람에게, 바로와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기어오르는 일이 벌어지게 하셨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3절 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절 4절 시작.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궁과
내
내 침실과 내 침상 위와
내 신하의 집과
내 백성과 내
화덕과
내
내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희
개구리가 너와 내 백성과 내 모든 신하에게 하셨다.
내 백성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여기 보니까 이 개구리들이 무수히 생겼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궁과 침실과 침상위와 또 화덕과 떡반죽 그릇에 들어가고 또 기어오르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6절에 보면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였다 이렇게 나와요. 개구리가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지 이 애굽이 그 넓은 땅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개구리가 애굽 땅을 덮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어떤 시간들을 겪으면서 풍년과 풍성함을 가져다주는 개구리가 이렇게 한 마리도 아니고 이렇게 떼로 몰려왔으니 평소대로라면 바로와 애굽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풍성함과 풍요를 약속하는 개구리가 이렇게 왔으니 엄청 기뻐하고 날뛰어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이 개구리 떼가 침실에서도 나타나고 침상에서도 이불을 들추면 나타나고 화덕에 밥을 하려고 하면 화덕 속에서도 이 개구리가 나타나고 떡반죽 그릇과 또 온갖 장소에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이 나타나는 개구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개구리 때문에 밥을 먹을 수도 없고 잠을 잘 수도 없고 또 물 한 방울 이렇게 마음껏 마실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되면서 이들이 처절하게 깨달은 것은 아마 이런 걸 거예요. 개구리가 그 풍요를 상징하는 개구리가 그 풍요를 상징하는 나일강에서 올라왔다 할지라도 징그러운 개구리는 징그러운 개구리일 뿐이다 하는 것을 느끼는 동시에 개구리는 축복의 존재가 아니라 성가시고 힘든 존재다 하는 것을 아주 이렇게 실감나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렇게 이 바로와 애굽 백성들이 그 개구리가 그야말로 자신들의 어떤 축복한 존재가 아니라 자신들의 일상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그냥 파충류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한 일이 뭐냐면은 8절에 보면 그 모세와 아론을 불러놓고 여호와께 구하여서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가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요청 끝에 이제 그 모세와 아론은 그의 이 바로의 요청대로 그 하루 후에 개구리와 모든 개구리들이 이 에집트의 모든 땅에서 나와서 이렇게 죽게 하고 하지요. 이런 사건들을 개구리 재앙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생명의 공급자가 어떤 개구리가 아니라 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이렇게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무려 6,700km나 된다고 하는 나일강이 이집트와 바로의 그 생명의 공급자가 아니고 또 아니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그 강에서 흘러나와서 강에서 살면서 또 이 다산의 복을 이 이집트에게 내려준다고 생각했던 이 개구리 떼도 그 결코 그 이집트를 부요하게 하는 것이 하는 존재가 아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이 하나님, 이 인간에게 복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어서 살게 하시고 또 우리를 차고 넘치도록 이렇게 붙들어 주시는 분은 이 어떤 피조물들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붙드시지 않으면 거대한 나일강도 이렇게 힘을 쓸 수가 없고 피가 될 수밖에 없고 또 피가 되었다가 물로 돌아올 수도 없고 그 많은 개구리 떼도 복이 아니라 재앙이 되고 마는 것이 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아무리 이 우리 속에 어렵고 척박한 광야가 있다 할지라도 광야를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붙으시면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고 우리가 우리 생명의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생명의 원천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오늘 말씀 통해서 이렇게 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가, 인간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보고도 도무지 그 마음을 이렇게 꺾지 않는 그런 완악한 존재가 우리 인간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우리 자신이 그 완악함에 우리 완악함을 꺾어야 하나님 앞에 깨닫고 그 완악한 존재라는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참 부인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생명에 보존하고 우리 생명을 축복하시는 이가 어떤 다른 우상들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복주실 수 있는 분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참 진정한 복이 되시고 또 의지가 되시고 도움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의 완악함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주님 앞에 유순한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